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옥마티비의 옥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위해 저 옥형이 이렇게 또 특수 장비를 준비했습니다. 오. 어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배스킨라빈스에서 이벤트로 판매하고 있는 쿠키몬스터입니다. 쿠키몬스터 인형은 배스킨라빈스에서 쿼터 사이즈 이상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만 삼천오백 원에 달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하여 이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옆에서 이렇게 깔짝거려 신경 쓰이게. 뭐 할 말 있어?
옥형이 그냥 대충 빨리 찍고 아이스크림 먹자 그랬어요.
너 웃긴다. 내가 언제 그랬어. 거짓말 치지 마. 자, 그럼 여러분 제가 가까이서 한번 퀄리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 물지마, 형 아파. 그리고 너 눈 착하겠더라.
너나 잘하세요.
자, 여러분 제가 한번 퀄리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털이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눈, 입, 쿠키, 다리, 뒤통수, 엉덩이입니다. 오케이, 여러분들 이 쿠키몬스터 인형은 정말 인형을 평소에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쿠키몬스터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잠잘 때 조금 이렇게 보들보들한 친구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형이랑 아이스크림 먹자. 자, 어. 다 녹았잖아, 너 때문에. 아, 빨리 찍자니까.
옥마티비 To be continue.